아까 설명이 좀 미흡한 것 같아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대충 보면 아실 거예요. 오늘은 투컴 선 연결 어떻게 하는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게임용 모니터 1, 게임용 모니터 2, 게임용 모니터 2개, 2개, 그 다음에 송출용 컴퓨터 2개, 2개까지 필요 없어요. 하나씩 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웹캠, 그 다음에 게임용 컴퓨터 본체, 그 다음에 송출용 컴퓨터 본체, 그 다음에 마이크, 오디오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스피커, 그 다음에 캡처보드까지 다 이렇게 현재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캡처보드예요. 캡처보드. 자, 이제 스피커 같은 경우는 본인 스피커에 맞는 잭이 있는데요. 보통 대충 그릴게요. <laughs> 시간이 없다 보니까 대충 그릴게요. 스피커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 달린 2RCA라는 두 개 달린 잭이 있을 거예요. 또 다른 분들은 뭐 3.5, 3.5 파이 하나 꼽는 게 있을 거예요. 출력 단자가. 이걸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제 제가 그림으로 선을 다 연결할 거예요. 지금 뭐 이해 안 가시는 부분들은 없죠. 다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선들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게임용 컴퓨터 먼저 갈게요. 자, 게임용 컴퓨터 그래픽카드 DP선에서 모니터로 가겠죠? <clears throat> 모니터로 가겠죠? 자, 이 DP선에서 모니터로 갑니다. 모니터로 요 DP선으로 가겠죠? 요 DP선으로. 자, 두 번째. 자, 이제 모니터 두 개를 사용하실 분들은 여기 또 다른 DP선이 있겠죠? 그래픽카드에 요 선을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듀얼 모니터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송출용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픽카드에서 DP, 여기서 송출용 컴퓨터 DP로 갑니다. 그리고 또 여기 DP 있죠. 여기서 DP가 없으신 분들은 DVI 선을 따서 DVI로 가면 되겠죠. 예.
DP가 없으신 분들은 DVI
자, 오케이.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죠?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초보자들이 어려워하는 거, 예, 캡처보드 요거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는지. 자, 게임용 컴퓨터 있죠. 게임용 컴퓨터. 예. 아, 색깔을 좀 바꾸자. 자, 게임용 컴퓨터 그래픽카드에 HDMI 케이블, 요 케이블이 어디로 가냐면 요리 갑니다. 자, 요 케이블은 뭐냐면 여기 in단자, 여기 아웃단자. 예. 이해가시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아웃단자 있죠? 송출용 컴퓨터의 아웃단자가 어디로 가냐? 어딜 가느냐?
송출용 컴퓨터의 아웃
자, 요 아웃단자 여기에서 네, 모니터 HDMI 선으로 갑니다.
모니터
이해하셨죠? 쉽죠? 쉽죠? 너무 쉽죠? 자, 다음. 자, 이제 캡처보드 연결은 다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캡처보드 연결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 연결합시다. 마이크 연결합시다. 마이크는 캐논 케이블이라고 해요.
마이크 연결합시다.
순놈, 암놈.
캐논 케이블이라고 해요.
순놈, 암놈. 요걸 연결하는 겁니다. 케이블은 안 보여드릴게요. 그냥 조금 이따 보여드리던지. 자, AG06에 요 부분에 들어갑니다. 채널 1. AG06 채널 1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크도 끝났죠? 마이크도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웹캠이 있겠죠? 웹캠. 웹캠은 USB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송출용 컴퓨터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웹캠 C920 여기를 USB 연결합니다.
쉽죠? 쉬워요. 자, 그 다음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어디에다 연결을 하느냐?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오디오 인터페이스
송출용 컴퓨터에다 연결합니다. 송출용 컴퓨터. <clears throat> AG06도 USB로 꼽는 거예요. USB로 음성을 다 연결하는 거라서 이걸 송출용 컴퓨터 연결합니다.
USB
자, USB입니다.
음성
USB.
이걸 송출형
자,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쉽죠? 자, 지금 선들이 좀 복잡한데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네, 이해하셨죠? 그러면 제가 싹 지울게요. 네, 복잡해지니까. 자, 복잡해지니까 선을 딱 지웠고요. 자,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연결이 AG06에서 오디오 선들을 연결해 줘야 되죠. 그래서 그거 설명을 해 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마이크에 연결했고, 마이크 연결했고, 자, 게임용 컴퓨터 소리를 먼저 들어야 되죠.
오디오
내가 게임용 컴퓨터에서 소리 나는 소리를 내가 들어야 하기 때문에, 뒤에 본체 보시면 오디오 케이블, 오디오 있죠. 오디오 이게
뒤에 본체 보시면
보통 3.5예요. 3.5파이를 써요. 3.5파이. 케이블을 3.5파이 쓰거든요. 그래서 자, 이 케이블이 어디로 가느냐?
그래서
요리 갑니다. 요리.
이 케이블이 어디로 가느냐?
이렇게 갑니다. 여기는 3.5파이, 여기는 5.5파이. 이것도 좀 더 보여드릴게요, 선을. 자, 그러면은 게임용 컴퓨터는 내가 들을 수 있어요. 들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AG06에서 USB로 하나 들어갔죠.
그러면은 게임용 컴퓨터는
그러면 송출용 컴퓨터의 소리도 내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USB로.
모니터
자, 그 다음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스피커 연결을 해야 돼요.
내가
보통 스피커에 보시면
스피커 연결해요.
빨간색, 하얀색 TV에 꼽는 선이 있어요. 그게 2RCA라고 해요.
빨간색, 하얀색 TV.
또는 스피커에 3.5파이 하나 조그만 게 들어가는 구멍이 하나 있어요. 그거를 쓰시는 분들은 3.5파이를 사야 되고, 이렇게 두 개 달린 거는 2RCA를 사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좀 이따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ERC
2RCA 0이에요. 2RCA. 2RCA는 이렇게 가면 되겠죠. 이렇게 가면 돼요. 그리고 3.5파이, 만약에 3.5파이다 그러면 이렇게 가면 돼요.
3.5파이,
네. 그러면 연결은 모두 끝난 겁니다. 모두 끝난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연결은
스피커를 보여드릴게요.
스피커를
스피커 모양을 보여드려야 돼.
스피커 뭐야?
제가 미리 구입한 선들이 있어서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스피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스피커들이 있어요. 요런 스피커들이 있는데, 스피커 뒷면에 보시면
이런 스피커
어디 있냐, 쭉 내려봅시다. 자, 요게 2RCA 선이에요. 2RCA.
요게 RCA.
아, 흰색, 빨간색 있죠. 이게 2RCA 선이에요. 자, 이런 그 스피커를 쓰시는 분들은 어떤 선을 사야 되느냐?
이런 그 스피커를 쓰시는 분들은 어떤 선을
자, 어떤 선을 사야 되느냐? 자, 요 선을 사야 돼요. 자, 확대해 드릴게요. 아, 요 선을 사야 돼요. 스피커가 아까 그거였다면, 2RCA 5.5파이 2개,
스피커가 그거였다.
2RCA 선.
2RCA
이건 스피커에 꼽는 거고, 이거는 AG06에 꼽는 거죠.
2R
그래서 요 선을 사야 됩니다. 자, 요런 타입의 스피커들은, 요런 스피커의 타입들은 요 선을 사야 된다. 아셨죠? 쉽죠?
이런 스피커는 선을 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스피커, 다른 스피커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스피커, 다른 스피커
보통 우리가 그 일반적인 스피커들, 뭐 검색을 해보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걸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런 거는 쭉 내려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보이시나요? 좀 크게 확대되는 거 없나? 없네. 내가 확대해야 되겠네. 자, 요런 구멍들 있죠. 요런 거. 이게 3.5파이예요. 예. 요런 스피커를 쓰시는 분들은 어떤 선을 사야 되느냐?
요런 스피커를 쓰시는 분들은 어떤 선을
어떤 선을 사야 되느냐? 자, 요걸 사야 돼요. 요걸 사야 돼요. 자, 이게 3.5파이 스피커에 들어가는 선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5.5, 두 개는 AG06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셨죠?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이해 못 하시는 분들 있습니까? 없죠. 없을 거예요.
하시는 분 있습니까?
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어떤 분들은 웹캠을 뭐 게임용 컴퓨터에 연결하시는 분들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또 AG06도 이거 게임용 컴퓨터에 연결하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도 있고, 네.
게임용 컴퓨터 때
그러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하시는
그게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 <clears throat> 웹캠은
그게 아닙니다.
송출용 컴퓨터에 연결하는 거예요.
웹캠은
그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AG06이라는 것도 요리 가는 거예요. 요리 송출용 컴퓨터로 가는 거예요.
오디오 인터페이스
스피커는 이쪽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그리고 마이크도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고.
스피커는
이해하셨죠? 이해 못 하시는 분들 없겠죠. 다시 한 번만 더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하시는 분 다시 한 번만 더 설명.
<clears throat> 이건 그래픽 카드인 거 다 아시죠? 네, 그래픽 카드인 거 아시죠? 자, 이거
이건 그래픽 카드인 거 다 아시죠?
요리 갑니다. 요리 갑니다. 그리고 이 HDMI 캡처보드 in으로 갑니다. 그리고 캡처보드 아웃이 모니터로 갑니다. 그리고 게임용 컴퓨터 다른 DP선이 모니터 2로 갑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송출용 컴퓨터의 그래픽카드는 바로 이어가면 돼요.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가면 끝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못하신 분 있습니까? 없죠. <laughs> 쉽죠? <clears throat> 투컴 세팅을 하려고 이제 막상 부품을 싹 사다가 자, 연결을 하잖아요. 네, 내가 어디에 꽂아야 될지 몰라요. <laughs> 네, 한참 헤매시는 분들 많아요. 이거만 알아도 100% 성공이다. 자, 이거예요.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웹캠 카메라 있어야 되잖아요. 카메라. 네, 웹캠 요거 송출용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죠? 그리고 마이크 AG06 연결하고요. 요 타입의 스피커 여기다 연결하고요. 만약 요 타입의 스피커다 그러면 똑같아요. 연결하는 건 선이 다를 뿐이에요. 선이 다를 뿐이지 똑같아요. 그리고 게임용 컴퓨터의 스피커 출력에 선이 요리 가는 거예요. 요리 가는 거예요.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그리고 AG06 내가 아까 말했죠. AG06의 USB가 송출용 컴퓨터로 들어가요. 그러면 게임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송출용 컴퓨터에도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쓰면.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쓰면 그게 좋은 점이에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그 게임용 소리도 집어넣고 송출용에 있는 그 컴퓨터의 소리도 집어넣어서 하나의 소리로 묶어주는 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예요. 그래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쓰면 상당히 편리해요. 되게 편리해요. 네, 제가 써보니까 편리하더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유튜브 지금 생방송이라서 그렇지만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 놓을게요. 그러면 세팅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